단독 심층 보도. 대한민국 재계를 뒤흔든 신세계 후계자 스캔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대한민국 재계의 중심축이 흔들렸다. 늘 굳건한 브랜드 이미지와 유통업계의 제왕으로 군림하던 신세계 그룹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내부의 진실로 인해 세간의 이목을 한몸에 받게 된 것이다. 사건의 발단은 다름 아닌 겉으로는 이상적인 가정처럼 보였던 정용진 회장 부부의 사생활에서 시작되었다. 세계적인 플루티스트로 이름을 알린 한지희와 정 회장이 함께 키우던 십삼 세 일란성 쌍둥이. 그러나 유전자 검사 결과는 그 모든 이미지를 산산이 깨뜨렸다. 쌍둥이 중 단 한 명도 정 회장의 친자가 아니라는 충격적인 결과는 단순한 한지희의 고백과 무너진 이미지, 한때 대한민국 재계에서 가장 단정하고 우아한 여인으로 불렸던 인물, 한지희. 그녀는 신세계그룹의 며느리이자 세계적인 플루티스트로서 단순한 연예인이나 예술가의 위치를 넘어선 가문의 얼굴로 여겨져 왔다. 각종 문화행사에서의 품위 있는 미소, 언론 앞에서의 절제된 태도, 그리고 재벌가의 행사장에서 남편 정용진 곁을 지키는 그녀의 모습은 완벽한 명문가의 며느리 이미지를 구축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한순간에 무너졌다. 더 이상 연주회장에서 바이올린 선율이 울려 퍼지는 무대 위가 아닌 청담동 저택 앞 수십 대의 방송 카메라가 집중된 기자회견장 한복판에서 그녀는 이제껏 감춰왔던 진실을 눈물과 함께 쏟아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아이들은 제 전부였습니다. 제가 숨쉬는 이유였고 살아가는 힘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 존재 전체가 흔들리는 느낌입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조작된 것인지 이젠 저 자신도 알 수 없어요. 한지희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적 붕괴의 흔적이 아니었다. 그것은 감춰온 죄책감과 들통난 거짓, 그리고 사랑과 배신이 얽힌 복잡한 실타래가 한순간에 끊어지는 비극의 장면이었다. 그 장면은 대한민국 재계의 이면을 비추는 상징이 되었고, 한 개인의 불륜을 넘어서 가문 전체의 위기를 상징하는 장대한 서사의 도입부로 기억됐다. 그렇다면 그녀가 지닌 비밀은 어디서 시작되었는가? 폭로의 핵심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위 특종 보도로부터 비롯됐다. 국내 굴지의 언론사가 보도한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다. 한지희는 이천십이 년 유럽 순회 공연 중 독일 출신의 세계적 바이올리니스트 마르쿠스 레너와 깊은 관계를 맺었고, 그 관계는 결국 쌍둥이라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이다. 언론은 이 관계를 예술과 감정이 교차한 치명적인 교류라고 묘사했지만 그것이 안고 온 대가는 한 개인의 인생뿐 아니라 대한민국 삼 대 유통그룹의 존속과 명예에 타격을 주는 일이 되었다. 특히 유전자 검사 결과 쌍둥이 중 한 명이 레너의 유전자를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을 넘어선 정체성의 붕괴였다.
이는 신세계그룹이 그동안 유지해온 철저한 혈통 중심의 후계 시스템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이었고, 그 구조 자체에 대한 대중의 불신을 초래했다. 외부인, 그것도 외국인의 혈통이 후계자군 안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은 보수적인 한국 재벌 문화에서 용납되기 어려운 일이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불륜 스캔들을 넘어서 재벌가의 존재 이유 중 하나인 가문의 정통성을 뿌리째 뒤흔드는 결정타였다. 이 파문은 곧바로 신세계그룹 내부로 번졌다. 그동안 일관되게 언론과 대중 앞에서 침묵으로 일관하던 이명희 명예회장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녀는 이 사태를 가문의 치욕으로 규정했고 한지희에게 즉각적인 이혼을 요구했다. 그룹 내부에서는 이명희의 단호한 어조를 두고 냉혹하지만 정당한 조치라 평가했다. 신세계 가문은 명예를 중요시했고 한 번의 배신은 곧 가문 전체를 위태롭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그녀의 일관된 철학이었다. 그러나 이명희의 대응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어진 유언장 일부 유출 보도는 대한민국 재계 전체에 또 한 번의 폭탄을 안겼다. 그녀의 유언장에는 재단 지분 십이 퍼센트를 정용진의 첫 번째 부인 고현정의 아들이자 신세계 장손인 정의찬에게 신탁하겠다는 문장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유산 분배를 넘어 후계구조 재편이라는 신호탄으로 해석되었다. 이십칠 년 전 가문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조용히 내쳐졌던 배우 고현정과 그녀의 아들이 다시 수면 위로 등장한 순간, 과거는 단지 지나간 역사가 아닌 돌아올 정당한 권리가 되었고, 이는 곧 신세계그룹의 권력 구도를 새롭게 짜야 할 명분이 되었다. 이 보도가 알려지자마자 대중은 격렬하게 반응했다. 일부는 결국 진짜 후계자는 정의찬이었다 는 해석을 내놓았고, 다른 한편에서는 고현정의 침묵이야말로 품위 있는 복수였다 는 찬사를 보냈다. 고현정 본인은 짧게 과거는 과거일 뿐 이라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지만 그 짧은 한 문장이 불러온 파장은 거대했다. 많은 네티즌들은 그녀를 진정한 피해자이자 동시에 조용한 승자라고 평가했다. 한지희의 추락은 곧 고현정의 존재를 재조명하게 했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이름은 스캔들이 휩쓴 이 가문 속에서 유일하게 상처받은 진실로 남았다. 한지희, 마르쿠스 레너, 이명희, 고현정, 정의찬. 이 복잡하게 얽힌 인물들의 서사는 단순한 사생활을 넘어서 권력, 혈통, 명예, 복수, 그리고 진실이라는 키워드로 구성된 드라마틱한 현실 서사로 진화했다. 한 개인의 고백이 한 가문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언젠가는 지워졌던 과거가 현재를 재구성하게 된다는 사실을 이번 사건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침묵은 끝났지만 진실은 여전히 그 어둠 속에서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다. 정용진의 침묵과 내부 갈등. 정용진 회장은 끝까지 침묵을 지키며 그룹의 미래와 자녀를 향한 복잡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한마디, 아이들은 내 자식입니다. 라는 발언은 어머니 이명희와의 미묘한 갈등을 부각시켰다. 그는 법적, 도덕적 논란에도 불구하고 쌍둥이를 끝까지 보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가족 중심의 가치를 강조했다. 이로 인해 신세계그룹 내부의 권력 구도는 극심한 흔들림을 겪고 있다. 후계자 구도는 재검토에 들어갔고 정의찬의 복귀 여부가 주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내부 인사들은 정의찬이 이미 글로벌 유통산업에서 인정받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룹을 안정화시킬 유일한 인물이라고 평한다. 조작 의혹과 대중의 분노. 한편 한지희가 유전자 검사 결과를 은폐하기 위해 데이터 조작을 시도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그녀에 대한 비난은 더욱 거세졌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결과 발표 직전 외부 인사를 통해 검사 데이터를 바꾸려 했다는 정황이 있었다. 이 혐의가 사실로 드러날 경우 그녀는 단순한 외도를 넘어 위조 및 사기 혐의로 법적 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 대중은 분노하고 있다. 아이들은 죄가 없다. 는 목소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한지희의 모든 행동은 계획적이었다. 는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다. 신세계 제품 불매운동이 시작되었고 그룹 이미지에 막대한 타격이 이어지고 있다. 신세계의 미래는 어디로? 현재 신세계그룹은 후계 구도 재검토 및 지배구조 개편 작업에 착수했으며 투자자 신뢰 회복을 위해 긴급 전략회의를 지속적으로 열고 있다. 그룹 주가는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글로벌 파트너들과의 관계도 위축되고 있다. 그러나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정용진의 침묵 속에는 어떤 결심이 숨어 있는가? 정의찬은 그룹 경영에 복귀할 것인가? 고현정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인가? 그리고 이명희 회장은 다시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가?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다. 재벌 가문이 권력, 혈통, 명예, 윤리를 둘러싼 한국 사회의 민낯을 고스란히 드러낸 역사적인 전환점이다. 마지막 질문은 독자들에게 던진다. 이 배신의 전말을, 그리고 신세계 그룹의 선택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사태는 단순한 불륜이나 가족 내 갈등을 넘어 대한민국 재계의 뿌리 깊은 권력 구조와 윤리 기준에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한 여인의 눈물과 침묵, 또 다른 이의 부활과 회복, 그리고 무너진 명예와 흔들리는 후계 구도까지 모든 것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끝은 아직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진실이 어디까지 드러날지, 누가 진정한 책임을 져야 할지, 그리고 신세계그룹은 이 혼란 속에서 어떤 미래를 선택하게 될지, 이제는 우리 모두가 지켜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한지희는 희생자인가? 혹은 계획적인 배신자인가? 고현정의 이름이 다시 등장한 것은 운명적인 복수일까요? 아니면 늦은 정의의 실현일까요? 대한민국 재벌가의 민낯을 드러낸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란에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함께 이 복잡한 퍼즐의 조각들을 맞춰보시길 바랍니다.